좌우 논쟁과 흑백 논리에 지치셨습니까? 이 영상에서 불교의 중도를 통해 갈등에서 벗어나 본래의 평화로운 나를 찾는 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중도의 가르침을 탐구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세 가지 연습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 요즘 세상은 시끄럽습니다. 선거, 좌우 진영, 흑백 논리. 끝없는 논쟁 속에서 우리는 심력을 잃습니다. 남들의 이야기에 휩쓸리며 정작 나 자신의 길을 잊어버립니다. 왜 이렇게 쉽게 흔들릴까요? 불교의 중도는 말합니다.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본래의 중심을 찾으라고. 중도는 극단을 피하고 세상의 이치를 균형 있게 보는 길입니다. 이는 계, 정, 해의 바탕 위에서 완성됩니다. 우리는 왜 논쟁에 빠질까요? 불교의 무아는 고정된 나가 없다고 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내 생각, 내 진영에 집착합니다. 이 집착은 강물처럼 흐르는 우리의 본성을 가립니다. 좌도우도 옳고 그름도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물결일 뿐입니다. 중도는 이 물결에 휩쓸리지 않는 힘입니다. 내가 옳다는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물 때 우리는 본래의 평화를 찾습니다. 중도는 고통과 갈등의 근원을 꿰뚫는 지혜입니다. 어떻게 중도를 실천할까요? 다음 세 가지 연습을 해보세요. 첫째, 숨 느끼기. 지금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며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. 둘째, 판단 멈추기. 이건 옳고 저건 틀렸다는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바라보세요. 셋째, 중심 찾기. 논쟁 속에서도 내 마음의 고요한 중심을 느껴보세요. 이 연습으로 우리는 갈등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납니다. 고정된 나가 없기에 우리는 어떤 극단에도 얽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중도는 본래의 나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미 충분합니다. 논쟁을 내려놓고 중도의 평화를 느껴보세요. 오늘 한번 연습해보세요.